이 24장에 보시면은 1절에 이제 보시면 닷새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가 나와요. 더둘로라는 변호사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했다. 이제 재판장에서 바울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변호사라고 써져 있는 더둘로가 세 가지로 바울의 죄목을 고발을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아니다라고 또 이렇게 자신을 변호하는 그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선은 제가 그래서 5절에서 2개, 6절에서 하나 해서 세 가지로 고발하는 장면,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논증하는 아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들을 좀 묶어놨는데요. 우선 5절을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우리가 보니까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사실 이게 바울을 굉장히 잘 드러내고 있어요. 전염병 같은 자라. 저희가 이번에 전염병을 체험해보지 않았습니까? 이 COVID-19, 이 코로나가 굉장히 전염성이 빨랐잖아요. 근데 이 바울이 마치 그것처럼 정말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기에 있는 그 복음을 다 전염시켰다는 거예요. 그만큼 바울이 굉장히 강력하게 복음 사역을 했다는 걸 거꾸로 지금 이 변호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거꾸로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느낌을 받는데, 이제 제목이 이거예요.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첫 번째죠. 그러니까 온 천하를 다니면서 유대 사회에 소란을 일으켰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11절에 보면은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가 열이틀밖에 안 됐는데, 예루살렘에 간 지 12일밖에 안 됐는데 내가 무슨 재능으로 소란을 일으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5절에 또 하나 더둘로가 뭐라고 고발했냐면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자, 이거에 대해서 바울은 14절에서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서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 그러니까 내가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믿는데, 즉 이 구약 성경을 그대로 믿는데 어떻게 이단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나는 성경을 믿지 뭐 통일교의 원리 강론이나 이런 걸 믿는 게 아닌데 내가 어떻게 이단입니까? 라고 반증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6절에 보면은 성전을 더럽게 했다. 이걸로 이제 바울을 이제 고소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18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무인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다. 성전에서 저는 아무런 소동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27절에 가면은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었다. 무슨 말이냐면요, 벨릭스 역시도 이 재판 후에 바울의 무죄를 확신을 했습니다. 듣고 보니까 바울이 죄가 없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유대인들의 민심을 얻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정치인이잖아요. 타국의 정치인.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2년 동안 바울을 가두어 둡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두 번 감옥에 갇히는데 나중에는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감옥에 갇히고, 지금 여기서 갇힌 감옥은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이것이 his own rented house, 그러니까 렌트한 하우스, 즉 자기가 세를 들어서 그 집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여기서 나가지는 못해요. 이 집안에서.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감옥이 아니라 자신이 얻은 집입니다. 거기서 나가지는 못하는데 오는 사람들은 맞이할 수가 있어요. 그 상태로 2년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이 2년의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이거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이 복음서들이 써지게 만듭니다. 그 중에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사실은 이 빌레몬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게 바로 이 2년의 가택연금 상태에서 써진 책인데요. 바울이 2년 동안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쭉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고 십자가를 전해요. 그러다가 누가 찾아왔냐면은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찾아왔는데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원래 오네시모의 주인이 빌레몬이에요. 그러니까 빌레몬이 있고 빌레몬의 종이 오네시모인데 오네시모가 아마도 주인의 돈을 훔쳐서 도망쳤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바울이 듣고 회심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을 깨닫고 나서 이 오네시모를 다시 누구한테 보내냐면은 그 주인, 즉 빌레몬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한테 보내면서 편지를 씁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듯. 즉 이제 주인인 빌레몬은 바울이랑 원래 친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 친한 사람인 그 빌레몬한테 편지를 쓰는 거예요. 나를 생각해서 나를 너가 사랑하고 받아들이듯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좀 받아줘라. 그렇게 쓴 것이 바로 이 빌레몬서입니다. 우리가 나중에도 볼 기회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 빌레몬서를 썼고요. 그 다음에 2년 동안 무슨 책을 썼냐면은 빌레몬이 다니는 교회가 골로새 교회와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와 또 에베소서를 여기서 가택연금 상태에서 썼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선교 헌금으로 바울을 후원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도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2년 동안 오히려 바울은 수많은 복음의 역사를 일으켰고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했고 자신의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지만 사람들이 오는 건 가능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동안에 쓴 책들이 에빌골몬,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그 옥중은 우리가 생각하는 감옥이랑은 좀 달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서 쓴 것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 이후에 저희가 계속 읽어나갈 텐데 에빌골몬을 보시면은 아, 이것이 2년의 가택연금 상태에서 썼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그 서신서를 보시면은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서 24장을 저희가 좀 함께 읽고 마지막으로 25장.
제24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